돈이 없으면 늙은 삶은 이렇게 무너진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동반자 인생 후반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장 어렵고 어쩌면 가장 피하고 싶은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돈이 없을 때 우리의 늙은 삶이 어떻게 무너지는가에 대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돈이 당신의 자유, 건강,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존엄을 지켜주는 유일한 방패가 됩니다. 이 방패가 무너질 때 우리의 삶은 연쇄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 무너지는 과정과 돈 때문에 고통받는 부부와 부모의 마음을 아주 현실적으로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어르신들이 알기 쉽게 그리고 깊이 공감할 수 있도록 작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현실을 직시하고 대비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돈이 없으면 노년의 삶은 세 가지 핵심적인 존엄을 잃게 됩니다. 바로 건강 존엄, 관계 존엄, 마음 존엄입니다. 이 세 가지 존엄을 잃는 순간 당신은 세상으로부터 고립되고 무력해집니다. 돈이 없을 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무섭게 무너지는 것은 건강 존엄입니다. 노년에는 몸이 아픈 것이 당연합니다. 문제는 아플 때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느냐입니다. 아파도 아프다고 못하는 고통돈이 없는 노인들은 몸이 아파도 병원비가 아까워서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병원에 가는 것을 미룹니다. 작은 병을 키워서 중병으로 만드는 것은 돈 없는 노년의 가장 흔한 모습입니다. 통증을 참고 약국에서 산 약으로 버티는 매일의 삶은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 나 스스로를 돌볼 수 없다는 무력감을 안겨줍니다. 간병의 고통. 더 큰 문제는 간병입니다. 배우자나 내가 크게 아플 때 좋은 간병인을 쓰거나 요양시설에 갈 수 없습니다. 결국 배우자가 간병인이 되고 간병은 곧 노년 부부의 삶을 지옥으로 만듭니다. 돈이 없는 간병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치게 하고 관계마저 파괴합니다. 70대 후반 박할머니는 지병을 앓으면서도 병원에 가는 것을 극도로 꺼리셨습니다. 병원에 한번 가면 돈 덩어리다. 차라리 내가 좀 참고 말지라고 하셨죠. 할머니는 아픈 것도 서러운데 돈 때문에 내 몸을 방치해야 할 때 내가 한심하고 불쌍했다. 돈이 없으면 아플 자유조차 없구나 싶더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돈이 없으면 당신의 건강을 지킬 힘이 사라집니다. 돈이 없을 때 두 번째로 무너지는 것은 부모 자식 관계 존엄입니다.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다 해줬다는 사랑의 빚이 돈 문제 앞에서는 부담으로 변질되는 순간이 옵니다. 노후 자금이 바닥나 자식에게 생활비나 용돈을 부탁하는 순간 당신의 마음에는 무거운 짐이 생깁니다. 자식들이 용돈을 줄 때마다 고맙다는 말과 함께 미안함과 눈치가 따라붙습니다. 이 눈치는 당신의 존엄성을 갉아먹는 가장 무서운 독입니다. 자식들의 마음도 편치 않습니다. 부모님을 사랑하지만 그들 역시 자신의 가정과 대출금으로 힘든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재정적 요청은 자식들에게 죄책감과 부담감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결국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돈 문제 때문에 소원해지기 쉽고 만남 자체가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70대 중반 최 할아버지는 아들에게 매달 생활비 50만 원을 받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들이 돈을 붙여줄 때마다 고맙지만 아들 전화 벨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한다. 혹시 다음 달부터 못 준다고 할까봐. 평생 당당하게 살아왔는데 아들 앞에서는 떳떳할 수가 없다. 돈이 없으니 부모의 권위도 함께 사라지더라고 하셨습니다. 돈은 부모의 존엄을 지켜주는 가장 현실적인 힘입니다. 돈이 없을 때 세 번째로 무너지는 것은 가장 가까운 관계, 바로 부부관계 존엄입니다. 젊어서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견딜 수 있었지만 노년의 돈 문제는 부부 사이에 깊은 골을 만듭니다. 돈이 없을 때 부부 사이에는 누구 책임이냐는 비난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그때 사업만 안 했어도 당신이 그때 절약했어야지라는 과거를 향한 비난은 현재의 삶을 더욱 고통스럽게 합니다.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부부는 가장 가까운 적이 됩니다. 돈이 없으면 배우자는 더 이상 동반자가 아니라 함께 짊어져야 할 짐으로 인식됩니다. 배우자가 아프면 돈을 마련해야 하는 내가 짐을 져야 합니다. 이 짐의 무게 때문에 사랑이 식고 미움과 원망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결국 황혼 이혼을 꿈꾸지만 돈이 없어 헤어지지도 못하는 비극적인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60대 후반 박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돈 문제로 매일 다투십니다. 할머니는 내가 젊었을 때 얼마나 아꼈는데 당신이 그때 사업한다고 날렸지 않냐며 남편을 원망합니다. 할아버지는 평생 돈 못 벌어다 준 게 죄다라며 죄책감에 시달리시죠. 할머니는 우리 사이에 돈이라는 벽이 생겼다. 저 사람이 안쓰럽기도 하지만 나 때문에 돈이 없는 거 생각하면 미워 죽겠다. 돈이 없으니 사랑도 원망으로 변하더라고 하셨습니다. 돈은 부부의 사랑을 지켜주는 가장 현실적인 보호막입니다. 돈이 없을 때 우리의 삶이 얼마나 무참하게 무너지는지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하지만 좌절할 시간은 없습니다. 60대 초반은 이 붕괴를 막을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돈의 붕괴를 막고 노년의 존엄을 지킬 세 가지 방패를 지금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첫 번째 방패는 소득 창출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완전히 은퇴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평생 현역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돈을 벌어 쓴다는 존엄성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장 큰 돈을 벌려고 하지 마십시오. 목표는 매달 나만의 용돈 30만 원을 버는 것입니다. 이 30만 원은 당신의 취미생활, 친구와의 만남, 배우자에게 주는 작은 선물 등 존엄을 지키는 돈이 됩니다. 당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작은 일자리를 찾으세요. 노인 일자리 사업, 복지관 강사, 아파트 경비, 온라인 재능 기부 등 소득의 파이프라인을 최소한 한 개 이상 만들어야 합니다. 70대 중반 이 할머니는 60대부터 주말마다 아파트 장터에서 직접 만든 밑반찬을 파셨습니다. 할머니는 손가락 관절이 아프지만 이 돈은 절대 자식에게 손 안 벌리고 내가 쓰는 돈이라고 하셨죠. 노년에는 노동의 고통보다 돈이 없는 고통이 훨씬 크다고 조언하셨습니다. 두 번째 방패는 건강관리를 가장 중요한 경제활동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이 곧 당신의 재산입니다. 아프면 돈이 나갑니다. 건강하면 돈이 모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근육입니다. 60대 초반은 근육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매일 30분 빠르게 걷기, 스쿼트 등 근력 운동을 하세요. 근육은 당신의 노년 병원비를 줄여주는 가장 강력한 투자입니다. 정기검진을 귀찮아하지 마세요. 작은 병을 초기에 잡는 것이 훗날 수백, 수천만 원의 의료비를 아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매달 운동복이나 운동기구를 사는 돈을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그 돈은 미래의 병원비를 선납하는 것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은 돈을 허공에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방패는 돈 문제를 부부가 함께 투명하게 공유하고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고 서로 숨기고 비난하면 부부관계는 무너집니다. 이제는 함께 협력하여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과거를 비난하지 마세요. 누구 잘못이냐를 따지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가계부를 쓰고 함께 전략 목표를 세우세요. 부부가 함께 소액이라도 비상금을 모으는 목표를 세우세요. 5만원, 10만원이라도 좋으니 함께 모은 돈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이 돈은 부부 공동의 희망이 됩니다. 매달 1회 우리 부부 재정회의 시간을 가지세요. 솔직하게 수입과 지출을 공개하고 서로의 고충을 나누며 다음 달에 전략 목표를 정하세요. 소통만이 돈 때문에 무너지는 부부관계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년은 존엄해야 합니다. 여러분, 돈이 없을 때 늙은 삶이 무너지는 현실은 너무나 잔혹합니다. 건강 존엄, 관계 존엄, 마음 존엄을 잃는 고통은 상상 이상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붕괴를 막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소득 창출의 끈을 놓지 않고 건강을 가장 중요한 경제활동으로 여기며 부부가 함께 돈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이 세 가지 방패가 당신의 노년을 지켜줄 것입니다. 당신의 노년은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고 당당하고 존엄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멋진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